올해는 꼭! 담배를 끊겠다고 결심하신 분들, 그리고 금단현상을 못 이기고 다시 흡연자가 되신 분들에게 희소식이 있습니다. 담배를 끊는 즉시 새롭게 생겨난 건강한 폐세포가 썩은 세포를 대체하고 폐암을 막아준다고 하는데요. 클레어의 기분 좋아지는 뉴스 첫 번째 에피소드, 자세히 알아볼게요. 최근 영국의 한 암 연구센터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담배를 끊는 즉시 폐세포가 다시 살아난다고 합니다. 죽어서야 끊을 수 있다는 무서운 중독성 때문에 삼십 년, 사십 년을 피운 사람들의 폐도 담배를 끊는 그 순간 암을 일으키는 변이세포 활동이 현저하게 줄었다는 건데요. 또한 새로 생겨난 건강한 폐세포가 손상을 입은 세포를 대체하면서 암으로 발전하는 것을 막아준다고 합니다. 게다가 이런 효과는 나이 불문, 어떤 연령대이든 얼마나 담배를 피웠든 상관없이 즉각적인 반응이 나타난다고 하는데요. 이 연구에 참여한 피터 캠벨 박사는 담배를 못 끊겠다고 생각하는 흡연자들 중 자신의 폐는 이미 삼십 년, 사십 년 담배를 피워서 갱생의 여지가 없다고 말한다고 하는데요. 말 그대로 담배를 끊는 것에는 늦었다라는 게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평생 만 오천 갑 이상의 담배를 피운 흡연자도 금연한 이후 새로 생겨난 폐세포에는 담배의 흔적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다고 말이지요. 이 그림에 보이듯이 흡연자의 양쪽 폐에는 최대 구십육 퍼센트까지의 손상 입은 세포들이 살고 있지만 담배를 끊은 이후 한 번도 담배를 피지 않은 사람들의 폐와 똑같은 건강한 폐세포가 사십 퍼센트까지 자랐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건강한 폐세포가 폐암으로 발전하게 하는 유전자 변이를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지요. 영국에서는 암으로 사망하는 사람들 중 이십일 퍼센트가 폐암으로 사망 원인 일 위를 기록했다고 하는데요. 연구에 참여한 레이첼 오릿 박사는 이번 연구 결과가 왜 금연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놀라운 동기부여를 제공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미 가능성 없는 다 죽어가는 폐세포에도 당장 담배를 끊기만 한다면 새로운 삶의 기회가 주어진다는 아주 희망적인 메시지 말이지요. 이천이십 년 새해가 된 지 얼마 안 돼서 새롭게 금연을 시작하신 분들, 금연을 하려고 굳게, 아주 굳게 마음 먹으신 분들, 중간에 포기하거나 그만두지 마시고 일단 시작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단 몇 시간이라도, 하루라도 당신이 담배를 피지 않는 그동안 여러분의 충실한 폐가 아주 건강하고 똑똑한 새로운 세포를 만들어서 옆에 다 죽어가는 세포까지 챙겨가며 폐암을 막아준다고 하니 지금 당장 담배에서 손을 떼야 할 이유가 너무나 선명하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번 생은 글렀어 라고 말하고 싶은 분들에게 엔사의 모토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Just do it! 여러분의 글로벌한 지정 영양제 클레어의 잘고뉴. 오늘은 기분 좋아지는 뉴스 첫 번째 에피소드를 들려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자주 찾아뵐 수 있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Stay tuned, bye!